안녕하세요. 매주 큰 수익 드리는 종목 추천의 대명사 종목 추천 7007의 최은정입니다. 오늘도 역시 투자대회의 전설 재료매매 창시자 발해 백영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전문가님 정말 감탄에 또 감탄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매주 주시는 종목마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건지 비결이 참 궁금한데요. 어떤 종목들 말씀하셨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네, 지금까지 추천한 종목은 진양산업, 그리고 수익이 크게 낸 삼지전자, 그리고 재추천해서 다시 수익을 크게 낸 한솔 PNS, 그리고 특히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세니트라는 종목으로 아주 큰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. 세니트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상승이 또 이어지고 있어서 앞으로 큰 수익도 기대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.
예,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추천주 또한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전문가님, 어떤 종목인지 설명을 좀 듣고 싶습니다.
네, 이번 주는 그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어닝 서프라이즈 종목을 골라봤는데요. 정배열 차트와 더불어 요즘 핫 이슈인 테마까지 겹쳐 있어서 크게 기대되는 종목입니다.
예, 이번 종목은 테마의 편승이 되는 정배열 차트를 그리는 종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? ARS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060-300-7007번으로 전화 주셔서 전문가 번호 22번을 누르시면 이번 주 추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시청하셔서 큰 수익 함께 가져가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수익이 팡팡 터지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종목 추천 7007 발해 백영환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